학생들은 그 과정을 배울 때마다 모르는 것이 생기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대치동 캐슬입니다. 처음에는 영상을 좀 찍으면 소재가 고갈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하면 할수록 더 할 말이 많아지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씩 차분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학생과 학부모님들의 영원한 고민입니다. 왜 같은 과정을 두 번 들었는데 왜 두 배만큼의 효과가 나지 않을까요? 실은 대치동에서는요, 들어가는 시간과 비용에 비해 그 효과가 매우 낮습니다. 한마디로 학습 효율이 굉장히 낮은 편인 것이죠. 학생들이 공부하는 노력에 비해 성과가 비례하지 않으면요, 그 뒤에 계획을 세우는 게 의미가 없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서울대 교육학과에서 열심히 공부를 했고요. 학생들을 직접 몇 년간 가르쳐 보니까 겨우 조금 알겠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해한 학생들이 같은 수업, 뭐 여기서는 수학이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 들어도 이해가 되지 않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요, 문제집의 체계와 범위가 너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럼 구성과 범위에 대해서는 각각 나눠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질문이 있습니다. 삼 다시 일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편할 것 같은데요. 이 많은 문제집들의 개념이 과연 똑같을까요? 일부 분들은 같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배우는 내용 자체가 크게 다르지 않거든요. 하지만 실상 학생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 문제집들은 너무나 체계가 다릅니다. 그 예시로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문제집 두 개의 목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재는요, 개념 교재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개념 플러스 유형의 파워편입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심화 교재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최고득점 수학의 목차입니다. 두 개의 문제집의 내용이 비슷해 보이시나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목차 단원의 숫자입니다. 개념 플러스 유형에서는 삼 다시 일 과정을 설명할 때 여섯 개의 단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질문이 있습니다. 그럼 각 단원을 마무리하는 단원 평가는 몇 개가 있을까요? 당연히 여섯 개가 있겠죠. 그런데 이 옆에 있는 최고득점 수학의 단원은 네 개입니다. 그럼 당연히 단원 마무리의 문제는 네 개가 되겠죠. 단원이 여섯 개든 네 개든 뭔 차이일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그 문제집이 해당 단원을 얼마나 중요시 여기는지가 문제집마다 약간 다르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같은 말이어도 각기 다른 사람이 아 다르고 어 다르게 전달을 하면 받는 사람이 크게 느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같은 내용이지만 설명하는 사람과 쓰고 있는 교재에 따라서 그 뉘앙스가 조금씩 미묘하게 바뀌면서 전달이 되기 때문에요.
생각하시는 만큼 효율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학부모님들께 좀 더 편하게 학생들이 두 가지의 다른 외국어를 공부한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이렇게 배울 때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한 번 어려움을 겪고요. 두 번째로는 그 교재의 범위가 다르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당연하겠지만 기본 교재는 해당하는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차분하게 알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념의 범위를 일부터 시작해서 십에 끝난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최고득점 수학과 같은 심화 교재로 넘어가게 되면요, 그 범위가 조금씩 달라집니다. 당연하겠죠? 왜냐하면 그것은 심화 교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최고득점 수학에서는 오부터 시작해서 십오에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탄탄한 학습을 위해 최심화 문제집을 선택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요, 예를 들면 뭐 A급 수학이나 최상위 수학 같은 것들이 그에 해당하게 되겠죠. 그런 교재들은 처음부터 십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십에서 끝나게 되겠죠. 그럼 공부를 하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여기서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기본 교재는 일부터 십까지 배우고요. 두 번째 심화 교재에서는 오부터 십오까지 배우고요. 세 번째 교재에서는 십부터 이십까지 배우게 되면요, 학생들은 그 과정을 배울 때마다 모르는 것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같은 과정을 여러 번 해도 숙지가 전혀 안 되고요. 그럼 종국에는 내 머리가 나쁜 것인가? 이렇게 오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문제, 문제집마다 체계가 다르다, 그리고 범위가 다르다, 이 문제들은요, 학생들에게 지금 초등학교 일 학년 교재를 주게 되면 전혀 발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내용이 충분히 숙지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단원을 여섯 개로 쪼개든 네 개로 쪼개든 전혀 상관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자녀들이 배우고 있는 이 과정들은요, 선행이거나 적어도 현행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그 내용을 받아들이는 것 자체에 이미 큰 에너지가 써있기 때문에요, 그 뒤를 생각할 여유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냥 쉽게 생각하면 기본 과정과 심화 과정을 배울 때 각기 다른 외국어를 배운다고 생각하면 더 편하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렇게 파편화된 체계와 범위를 가지고 본인이 스스로 생각해서 하나의 체계로 합성을 하는 거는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저는 학생들 스스로 이 하나의 체계로 완성하는 사람들을 봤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이들이 진짜 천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천재라는 게 어려운 문제를 하나 더 풀어서가 아니라 어렸을 때 각기 다른 체계를 하나로 모아야겠다라고 발상을 한 것이 훨씬 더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학생들이 경험하고 있는 학습 효율이 낮은 이유가 문제집의 체계가 다르고 범위가 다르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어느 정도 그 원인에 대해서 이해가 되셨나요? 원래 두 번째 이유는 같이 하려고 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 영상으로 분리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공부를 할 때 이런 종류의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막 했습니다. 그래서 운이 좋아서 어떻게든 대학교를 간 건데, 돌이켜보니까 이렇게 곳곳에 어려움이 있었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가 공부할 때보다 학습의 시기나 속도가 훨씬 더 빨라졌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런 위험에 노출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서 여러 가지 도움이 필요한 것이겠죠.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자녀들의 학습 상태를 점검해 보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도 교육을 고민하는 학부모님들을 응원합니다. 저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